깜비? 이화 까마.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집 근처 롯데마트로 왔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컨텐츠 귀여운 동생들이죠. 까멘터 니랑 윙. 롯데마트에서 장을 보고 집에서 요리 방송, 쿡 방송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메뉴는 다 정했어요, 형들. 뭐 할지. 일단 계란찜 하나, 신라면으로 만든 삼겹살 수육, 라면 마지막에 끓여 먹고 수육에다가 계란찜까지. 오케이. 웍 같은데 뚜껑 있는 게 없네. 얘냐 얘냐. 이 정도면 되겠다. 랩이 필요해요. 집에 랩이 없더라. 참이슬이지. 정배는 참이슬이지 뭐. 와, 4,000원이야. 거의 4,000원 꼴이네, 한 병에. 참이슬 한 두 개면 될 것 같은데? 와, 일품진로 개비싸네. 복분자도 10,000원이 넘네. 맛은 있겠다 근데. 청포도 하나랑 깻잎 여기 있네. 아, 오늘 라면 스프로 저기 끓일 거라서 돼지고기만 사면 될 듯. 와, 소고기 종류도 많네. 이거 국거리인가 이거? 스테이크용인가 이거? 아닌데 스테이크용. 소고기 냉동에 넣어놓으면 되나? 사놓고? 냉동에 넣어놓을까 사서? 요게 전지살 같아 보이는데 모양이? 그죠? 이게 전지살 같은데. 윙 미쳤네 진짜로. 안녕, khỏe không? Hôm nay em không làm á? 오케이, 잘했어. 오케이, tốt. À, anh khỏe khỏe. Anh là mua rồi. Em là hoa quả, 뭐 uống gì? Ok? Em thích cái này đúng không? 이걸 제일 좋아한다고. 와, 많이 샀다 그지? 뭐니요? 니 오늘 이걸로 밥 먹어 그러지? Hôm nay ăn cái này nhá. 오케이 오케이, anh được anh được. 와, 니가 뭐라는지 알아 방금? 깜비랑 두 명의 와이프라고. 야, 너네가 가능하다면 나 오케이지. 야, 첩까지 두고 씨, 너무 좋네. <laughs> 합공하는 사람이 first지 뭐. 아, 너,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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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니, 형님이 뚫어냈어요. 예, 얘네가 지금 저한테 저기 고백했어요. 예. 오빠 두 명의 와이프랑 같이 살자고 해. 뭐 있어? 응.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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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hông sao. 도착. 저는 빠르게 요리 준비. 어우, 너무 welcome 깜비룸. 와. 싹 다 했죠 오늘 또. 예. 여자 머리카락 싹 다 치웠습니다. 오늘 청소 좀 했어요. 예. 산 거 바로바로 씻네. 바로바로 저거 설거지부터 하네 진짜. 씨. 이것도 먹어야 돼 우리 hôm nay ăn. 윙 em có thể kết hôn. làm tốt. 결혼하자 우리.
Kết hôn hai người vợ.
Hai người. 뭐 오케이. Ba người.
Với Cam đi.
그렇지. Kết hôn với anh nhá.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nh mỗi ngày nấu 나 맨날 요리 먹는데. Đúng không?
Ừ.
Ở đây có đúng không? 여기도 오빠 맨날 요리 먹어.
Ừ.
Hiểu không? 라면 스프만 넣고 그냥 수육하는 거거든. 이게 맛있다고 그래서 한번 오늘 도전입니다, 여러분들. 저도. 예. 계란찜 거의 다 돼간다. 아, 수육이라 그러죠? 예, 라면 수육, 야채, 밥, 김, 쌈장, 계란찜, 화룡점정 라면까지. 맛이 없을 수가 없다, 형들. 아, 과일 소주를 만들네. 요.
Mini 오빠.
잘 먹겠습니다.
이삼 하나 싸주세요 깜비님.
기본으로 일단 상추부터 일단. 예. 미어이 미니 오빠 저엠. 아, 잘 먹겠습니다. 일단 맛을 볼게요, 형들. 내가 하나. 맛있네. 내일 이사 온대. 아, 돈 많이 벌어야 돼. 안 맵지? 와, 형들 이거 꼭 해 드세요. 와, 라면이 더 맛있어져. 네가 쌈 싸준다, 형들. 오호, 오호. 얘는 나를 꼭 따라하더라. 잘한다. 오호. 너는 왜 작은 거 먹어 큰 거 먹어야지 마.
Nó bự à.
남들은 큰 거 주고 자기는 조그만 거 먹네. 자, một, hai, ba, 요.
Lấy đi. <laughs> Lấy đi.
왜 많잖아. 이거 단데 그냥? 자, 처음에 게임을 누가 뭐 무슨 게임일지부터 정해보자. 그러면 일단 100개입니다. 일단은 100개 주시면은 게임 정하고 그 다음에 누굴지. 예.
민영이 100개 감사합니다. 자, 가보자. 자, 천, 니 골라. 천.
Quay về
아, 얼굴 낙서야. 미쳤다. 와.
Màu cam là gì vậy? Vậy hả? Vậy không vậy mà.
제발 나만 아니면 돼. 나만 아니면 돼. 니다. 그렇지.
Màu vàng.
니. 오케이.
Nhiều.
M.
Nhi Nhi bằng tiếng vàng nha. Nhi.
오, 아, 반대로 썼는데? 이거 니 아닌데? 니가 뒤집어졌는데? 와, 또 낙서야. 와. 아니, 뭐 낙서만 나와.
Đổi game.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팁이다, 팁. 와. 와, 팁. 니어이.
Quý ơi.
아, 윙어요, 윙어요.
여는 대괄호 비닫는 대괄호 마이니 3539님 별풍선 300개 감사합니다.
아. 니야.
니도 3번.
Trời. Mình đâu mà để gì hả? Đó. Ừ.
뭐야, 왜 두 개 하는 거 어딨어? 마!
깜비? 깜비?
아, 야, 어허.
Cam
가만히 있어.
Cam ơi. Cam ơi.
니 이쁘다.
Cam ơi.
니 이쁘다. 와. 준비, 준비.
Thấy ghê rồi, sao mình vẽ cũng thấy ghê luôn.
엉덩이를 움직이 두 번. 오케이, 오케이.
Nhi muốn làm cái này một ba. Ghê. Nhi nhảy có cái em trong nhà mình.
깜비?
Mọi người ơi, mẹ em.
어. 고개를 들라.
Nguyên ơi.
오호. 자.
Nguyên
야, 이거 뭐 하려고, 이거 뭐 하려고, 뭐 하려고.
Bye bye.
아, 오호. 오.
Tôi chỉ đánh lại con cố lên.
아니, 얘네 뭐 얼마나 세게 했으면 이거 막 저기 연필이 막 부러지고 막 난리가 났네. 응? 엠 만 니우년 만만만.
아.